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첫 영상의 주인공은 벌레잡이 제비꽃이에요. 벌레잡이 제비꽃은 식충식물의 한 종류로 잎에서 점액질을 뿜어내고 거기 붙은 벌레의 체액을 양분 삼아 살아갑니다. 물론 벌레를 통해 흡수한 양분을 주요 영양소로 사용하여 성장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른 식물과 마찬가지로 뿌리를 통해 성장에 필요한 대부분의 양분을 흡수하고 벌레를 통해서 흡수하는 양분은 간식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에 돌아다니는 작은 날벌레나 뿌리파리의 성체를 잡아먹기 때문에 실제 해충 방역을 톡톡히 해내는데요. 베란다에 잡아먹을 날벌레나 뿌리파리가 없는 경우에는 또 그 나름대로도 잘 자라요. 벌레잡이 제비꽃은 성장하는데 그렇게 많은 양분을 필요로 하진 않기 때문에 비료를 따로 챙겨주지 않고 물만 제때 챙겨준다면 건강하게 성장을 합니다. 제가 처음 벌레잡이 제비꽃을 키우기 시작한 때는 2018년 10월이었어요. 지금이야 크기가 작은 에셀리아나 품종부터 크기가 큰 기간테아 품종까지 다양한 크기의 잎과 꽃을 가진 벌레잡이 제비꽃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당시에는 벌레잡이 제비꽃이 막 알려지기 시작한 때다 보니 소형종 벌레잡이 제비꽃인 에셀리아나만 키워보기 시작을 했었어요. 지인분께서 택배로 에셀리아나 5촉을 보내주셨는데 워낙 잎이 연약하다 보니 잎들이 다 분리된 상태로 도착을 했는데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햇수로 7년차에 들어서는데 그동안 정말 많이 성장하고 번식도 했어요. 식물마켓에 나가 분양도 많이 하고 나눔도 많이 했는데도 아직도 엄청난 양의 에셀리아나가 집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튜브 채널에도 에셀리아나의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그동안의 영상들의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1년에 한 번 있는 벌레잡이 제비꽃 재정비를 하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도 소형종 에셀리아나를 다시 심어줄 거예요. 벌레잡이 제비꽃은 1월 말에서 2월경 꽃을 피우기 시작하기 때문에 저는 12월에서 1월 꽃봉오리가 올라올 때쯤 재정비를 해주는 편이에요. 처음에는 한두 촉 작은 화분에 키우기 시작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촉수가 많아지는 경우 넓고 야트막한 화분에 열맞춰 키우면 예쁘거든요. 그런데 예쁘게 정렬해서 심어둔다고 해서 그 상태로 그대로 성장하는 것은 또 아니에요. 각 개체들이 자라며 위치가 살짝씩 틀어지기도 하는데 몇 달 지나다 보면 들쭉날쭉한 모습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꽃대를 올리기 전에 한번 재정비를 해주면 꽃이 피었을 때 정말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벌레잡이 제비꽃들을 뉴질랜드 수태만을 사용해서 키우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벌레잡이 제비꽃은 꼭 수태로만 키워야 하나요? 라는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런데 꼭 수태로 키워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키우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바크로 키우는 경우도 있고 산야초로 키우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원예용 상토 단용으로도 이 벌레잡이 제비꽃을 잘 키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 수태를 이용해 키웠을 때 물관리가 가장 쉬워서 수태를 사용해오고 있어요. 어떤 식재를 사용하던 식재의 80%가 말랐을 때 흠뻑 물을 주면서 키우면 좋은데, 그 상태를 확인하기에 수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겉 수태가 파삭하게 말라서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날 때 물을 주면 좋습니다. 물을 줄 때는 샤워기를 이용해 위에서 뿌려주듯이 주고 있는데, 이때 잎에 붙은 벌레들이 씻겨나가기도 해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온도가 올라가는 여름철에는 잎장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조심해서 물을 주거나 저면 관수로 물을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잎에 고인 물이 뜨거운 햇빛과 온도로 인해 물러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지난 여름이 굉장히 무더웠는데 그때 물을 잘못 준 결과 몇몇 개체가 많이 상했습니다. 잎이 전체적으로 하얗게 변해버린 개체들도 보여요. 하지만 완전히 죽어버리지 않았다면 곳곳에서 새끼촉이 올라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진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상한 촉들의 경우 따로 모아서 키우고 건강하고 예쁜 촉들은 모아서 따로 예쁘게 심어주면 좋아요. 수태 위에 올려둔 에셀리아나들이 뿌리를 많이 뻗었기 때문에 손으로 뽑기보다는 핀셋을 이용해서 들어 올리듯이 뽑아내면 가장 좋습니다. 하나하나 옮겨 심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몇 단계에 걸쳐서 다시 심기를 해줄 거예요. 일단 모든 촉들을 기존 수태에서 다 분리해냅니다. 그리고 분리한 촉들은 한 군데 모아두고 크기별로 분류를 해요. 물에 불려 가위로 잘게 자른 새 수태를 야트막한 화분 위에 4cm 정도 깔아준 뒤 손으로 잘 눌러 편평하게 다져줍니다. 그 위에 오와열을 맞춰 에셀리아나를 다시 심어주면 되는 거예요. 화분 중앙부에는 덩치가 큰 개체들을 심고 양 사이드로 가면서 작은 개체들을 심어주면 균형이 잘 맞습니다. 몇 년간에 걸쳐 여러 번 재정비를 해본 결과 개체 간 거리를 너무 벌리기보다는 살짝 닿을랑말랑 할 정도로 붙여서 심어주는 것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올해는 조금 촘촘하게 심어보았습니다. 옮겨 심기를 하다 보면 떨어진 잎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개체수가 많다면 그냥 눈 딱 감고 버리시고, 개체수를 늘리고 싶으시다면 따로 모아서 수태 위에 올려두고 잎꽂이를 시도해보세요. 잎 하나에 많게는 5개의 개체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귀차니즘만 잘 참는다면 순식간에 많은 개체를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성장이 생각처럼 빠르지는 않고 1년 정도는 키워야 어느 정도 에셀리아나스럽다 정도까지 자라기 때문에 인내심은 필수입니다.
현재 저희 집에는 베란다 창가에서 키우는 에셀리아나가 있고 식물등 아래에서 키우는 에셀리아나가 있는데 둘 다 건강하게 잘 자라고는 있지만 식물등 아래에서 자란 에셀리아나가 조금 더 웃자람 없이 촘촘한 잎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빛이 부족한 곳에 계신 분들이라면 식물등 아래에서도 정말 건강하게 키울 수 있으니 그런 경우엔 식물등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덩치가 큰 벌레잡이 제비꽃도 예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작은 품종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품종은 작년 이맘때쯤 분양받은 로트레트 폼이에요. 에셀리아나와 비슷한 소형종인데 잎의 색감이 더 어둡고 잎도 동글동글한 게 아니라 뾰족뾰족해요. 한 촉의 로트레트 폼이 1년 만에 여러 촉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로트레트 폼도 다시 심어줄 거예요. 포터리엘 토분 작가님이 만드신 얕은 화분에 수태를 이용해 옮겨 심어줄 건데 조금 더 개체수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강제로 잎꽂이 번식을 시도할 거예요. 성체가 된 촉들을 수태에서 분리한 후 가장 아래에 자라난 잎들을 살살 뜯어내줍니다. 너무 많이 뜯어내면 모체가 몸살을 할 수 있으니 전체적인 수영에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만 조금만 뜯어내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에셀리아나와 마찬가지로 재정비를 해주고 떼어낸 잎들은 수태 위에 얹어둡니다. 내년이 되면 조금 더 많은 개체가 되어 더 큰 화분으로 옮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구찜 배달용기에 키우는 모라넨시스의 경우에는 에셀리아나만큼 자주 재정비를 해줄 필요는 없어요. 아직 많이 빽빽하진 않아서 올해는 그대로 키워볼 생각입니다. 잎이 길쭉길쭉하고 연중 꽃을 피워주는 아프로디테도 재정비를 해주어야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얘는 꽃이 좀 지고 나면 옮겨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개체수가 많지 않은 품종들은 작은 화분에 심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개체수가 늘어나지 않은 품종도 있고 자연적으로 분촉이 된 품종들도 많은데 이 개체들 역시 봄쯤에 재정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정비한 에셀리아나는 한두 달 뒤에 예쁜 꽃을 피우게 될 텐데요. 그때가 되면 정말 예뻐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레잡이 제비꽃은 요즘 꽃시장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으니 아직 키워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